은 직육면체를 네 꼭지점 I, J, F, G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라낸 입체 도형이래. 이 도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좀 알아보자. 자, 나중에 문제 풀 때도 지금 잘라낸 J, B, C, I. 자, 이거는 잘라낸 도형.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파란색. 그러면 요 잘라낸 도형하고 남은 도형하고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, 얘들아? 뭐라고 할까? 그렇지. 이거는 기둥이어야 돼. 지금처럼 직육면체를 면에 따라서 잘랐을 때 우리가 기둥의 정의는 뭘까? 각기둥. 각 기둥은 어, 두 밑면이 합동이고 평행이어야 돼. 괜찮을까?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뭐 뿌리라고 하면 안 돼. 지금은 이 삼각형하고 이 밑에 있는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고 평행하기 때문에, 그치? 그러면 어떤 것도 알 수 있냐면 결국 이 면하고 어떤 면? 요 면과 요 옆에 면은 뭐 한다? 수직한다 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얘기야. 괜찮을까? 자, 그리고 두 번째, 우리가 꼬인 위치의 정의가 뭔가? 꼬인 위치. 꼬인 위치.
서로 만나지도 평행하지도.
어, 첫 번째, 평행하지 않는다. 그리고 두 번째, 만나지 않는다. 하나 더 추가하자. 두 직선이 꼬인 위치에 있으려면 한 평면 위에 있지 않는다. 왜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뭔가 이렇게 잘라낸 도형들 봤을 때, 잘라낸 도형들 봤을 때 예를 들자면 지금처럼 어 아이제이하고 아이제이하고 만약에 선생님이 요거를 요만큼 자를까? 요만큼만 잘라낼게. 만약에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라냈어. 그러면 아이제이라고 하는 이 모서리와 요 모서리는 맞나 안 맞나? 지금 상황에서는 안 만나잖아, 그치? 잘라낸다면 요렇게 여기를 요렇게 색칠해서 요런 식으로 잘라낸다면 이 모서리하고 이 모서리는 안 만나잖아, 그치? 그렇다고 해서 쟤네들은 꼬인 위치라고 할 수 없다는 얘기야. 왜? 꼬인 위치는 우선은 평행하지 않고 만나지 않아야 돼, 그치? 근데 하나 더 추가한다면 한 평면에 있으면 걔네들은 벌써 꼬인 위치가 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그래서 그것도 기억을 하자라는 거고요. 자, 에이이, 에이이 어딨나? 에이이라는 면은 A는 디에이제이아이하고 수직이다. 맞네, 그치? 맞아요? 디아이라고 하는 두 번째 디아이, 디아이라고 하는 모서리는 에프지 이 모서리와 꼬인 위치에 있다. 맞나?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한 평면 위에 있지도 않기 때문에 꼬인 위치에 있다. 면 디에이제이아이, 면 디에이제이아이 이 윗면 있는 면이네. 얘와 에이치이에프지 밑면. 그럼 원래 직육면체에서 두 면은 뭐하고 있었어? 평행하고 있다 보니까 얘도 평행이다. 자, 면 아이제이에프지, 면 아이제이에프지, 아이제이에프, 아이제이에프지라는 이 면과 이에이치는 꼬인 위치에 있다. 맞아, 틀려? 사 번이 틀렸어.
평면에 평, 한 평면이
어? 어, 꼬인 위치는, 꼬인 위치는 누구의 관계에만 보는 거야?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만 쓰는 말이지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에서 쓰는 말이 아니야. 맞아요? 우리가 직선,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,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디에서? 장소에 따라서 달라져. 어디에서? 평면에 있을 때하고 어디에 있을 때? 공간에 있을 때가 다른 거야. 평면에 있을 때는 뭐 한다? 한 점에서 만난다.
평행한다, 그리고 일치한다. 이 세 가지만 있지만 공간에 있을 땐 한 점에서 만난다, 평행한다, 일치한다, 하나 더 하는 게 꼬인 위치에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대표적으로 직육면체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들을 우리 꼬인 위치에 있다라는 거야. 면과 평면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는 이게 없어요. 평행한다. 또 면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뭐밖에 없어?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평행한다 또는 포함된다. 맞아? 평면과 직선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면과 직선이 평행하거나 평면 위에 아예 직선이 포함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야. 이해갑니까? 꼬인 위치라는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거고요. 면 디에이치지아이, 디에이치지아이가 어딨나? 디에이치지아이 뒤에 있는 면이네. 요 면과 빨간색 면과 아이제이에프지, 아이제이에프지 이 면은 수직이냐? 라고 했는데 수직일까 아닐까? 수직이 맞아요. 왜냐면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는데 이게 왜 수직이 되는 거냐면 지금 잘려 나온 도형이나 남은 도형이나 둘 다 뭐야? 기둥이야 얘들아. 기둥. 맞아 선생님 얘기? 기둥은 지금 여기 있는 면하고 뒤에 있는 면이 평행하고 합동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아이제이, 디에이, 지에프 얘네들이 다 뭐라고 할 수 있어? 저 기둥의 높이라고 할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밑면과 높이는 뭐하고 있다? 항상 기둥에서 수직하고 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면은 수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. 이해가요?